LG전자 디오스 오브제컬렉션 광파 오븐 레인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삼십구 리터의 넉넉한 용량을 자랑하며 전자레인지 기능과 에어프라이어 기능이 함께 탑재되어 있어요. 요리의 다양성을 확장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방문 설치 서비스가 제공되기 때문에 설치가 간편하고 다양한 구성품이 포함되어 있어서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매우 매력적입니다. 회전 유리 접시와 석쇠는 물론 찜망까지 갖추고 있어 여러 요리를 손쉽게 즐길 수 있죠. 소음도 비교적 적고 디자인도 세련되어 주방에 잘 어울립니다. 전반적으로 이 오븐 레인지는 실용성과 디자인을 모두 갖춘 제품으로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가정에서의 요리가 더 즐거워질 것 같네요. 이 제품은 미디어 광파오븐 에어프라이어 이십삼 엘입니다. 이 제품은 전기레인지와 오븐 기능을 동시에 제공해주는 멀티 쿠킹 머신인데요. 용량이 이십삼 엘로 넉넉해서 가족 단위 요리에도 적합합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에어프라이어 기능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어요. 바삭한 튀김 요리가 가능하다는 점이 특히 인상적이라는 의견이 많았고 조리 시간이 단축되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유용하다는 리뷰도 많았습니다. 블랙 색상으로 고급스러운 디자인 또한 많은 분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죠. 설치가 고객 직접 설치 방식이라는 점이 조금 번거로울 수 있지만 간단한 매뉴얼 덕분에 설치가 어렵지 않다는 후기도 많았습니다. 전반적으로 가성비와 성능 모두 만족스러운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 쿠쿠 멀티 광파 오븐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전자레인지 기능이 있어서 다양한 요리를 손쉽게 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매력적이에요. 직접 설치 방식이라 사용자가 원하는 위치에 자유롭게 설치할 수 있는 점도 좋습니다. 구성품으로는 높은 석쇠, 낮은 석쇠, 오븐팬, 회전 접시, 그리고 오븐 장갑까지 포함되어 있어요. 요리를 하면서 필요한 모든 것이 다 갖춰져 있습니다. 특히 단 한 단계로 조리할 수 있어 간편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을 통해 바삭하고 맛있는 음식을 쉽게 만들었다고 극찬하더군요. 세련된 디자인과 실용성을 갖춘 이 광파오븐 주방의 필수템으로 추천드립니다.